네, 물에 여러 가지 물질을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오늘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멸치가루, 설탕, 소금, 그리고 비커 3개, 눈금 실린더, 약숟가락 3개와 유리막대 3개가 있습니다. 다시. 네, 물에 여러 가지 물질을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오늘 실험을 통해 알아볼 건데요. 실험 준비물로는 멸치가루, 설탕, 소금, 비커 3개, 눈금 실린더, 그리고 약숟가락 3개와 유리막대 3개가 있습니다. 먼저 비커 3곳에 50ml씩 물을 붓도록 합니다. 이곳에 각각 가루물질을 넣어 볼 텐데요. 먼저 소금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질이 섞이지 않도록 약숟가락과 유리막대는 각각 나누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금을 약숟가락으로 2스푼 넣고요. 그 다음으로 설탕도 약숟가락으로 2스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멸치가루를 역시나 약숟가락으로 2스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각 가루물질들을 유리막대로 저어서 변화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금을 젓고 있는데 처음에 들어있었던 소금의 하얀 알갱이들이 이제 잘 보이지 않고 물 속으로 숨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벌써 이제 다 녹은 것 같습니다. 소금을 찾아볼 수가 없네요. 그 다음으로 설탕을 한번 저어보도록 할게요.
설탕도 이제 물속에서 계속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보다는 역시 소금처럼 하얀 알갱이들이 덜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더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설탕에 알갱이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가 되었습니다. 설탕도 이제 물에 녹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멸치가루를 한번 저어보도록 할게요. 네, 멸치가루는 소금이나 설탕처럼 원래 있던 멸치가루 알갱이들이 계속 눈에 보이고 있지요. 그리고 선생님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젓고 있는데 물에 녹지는 않는 거고 계속 색깔이, 멸치가루 색깔이 되면서 일부는 위에 붕붕 뜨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소금과 설탕과는 좀 다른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간을 두고 이 세 물질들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는데요. 여기 소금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도 아까와 같이 소금이 모두 녹아서 물에 다 포함이 되어버렸습니다. 설탕도 마찬가지네요. 설탕의 하얀 알갱이가 눈에 보이지 않고 물속에 모두 녹아서 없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멸치가루는 처음과 비교했을 때 조금 다른 점은 멸치가루들이 밑바닥으로 가라앉아서 수북이 쌓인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탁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안에 잘 가라앉아 있고요. 가루들이 물에 녹지 않고 물속을 떠돌아다니다가 바닥으로 가라앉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실험을 통해서 물속에 여러 가지 가루 물질들이 녹을 수도 있고 녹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네요.